충주시립택견단 단장 신동희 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충주시문화회관에서 새로움을 향한 펀한 택견공연 First Step을 선보입니다. 제일막 드러내다는 우리 민족 난생설화를 모티브로 택견꾼이 태어나고 성장하는 이야기를 그려내고, 제이막 소리내다는 다듬이질 소리와 택견이 유일하게 다루는 무기 융모가 부딪히는 소리가 어우러집니다. 제삼막 결창 내다는 도망간 포로를 붙잡기 위해 혈투를 벌이는 고구려와 신라의 군사, 이들에게서 벗어나려는 백제 군사의 처절한 싸움이 펼쳐집니다. 제육막 신명 내단은 우리 전통 장단과 가락을 곁들인 택견 연희판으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있는 충주 시민들을 위로하도록 꾸며졌습니다. First Step의 기획과 연출을 맡은 윤영광 감독은 그동안 기술 시연에 그친 충주시립택견단 공연에 충주의 색깔을 더한 스토리텔링을 보완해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택견 송년기획공연 First Step은 전 좌석 무료입니다.